무동력 살리고 승강기는 화재 현장 대피시설의 혁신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7초, 단 7초면 아래층으로 신속한 대피가 가능하거든요. 안전 덮개를 열고 접이식 안전 손잡이를 펼칩니다. 버튼을 발로 누르면 아래층으로 내려가고 사람이 내리면 승강기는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가장 컴팩트한 사이즈, 상부에 돌출감 없는 플랫 구조이며 에어스프링 방식으로 무소음 작동, 안정성, 탑승감을 향상시켰습니다. 무동력, 무전원으로 상시 대피가 가능하게 했으며 150kg 기준 KFI 내구성 테스트, 연속 왕복 동작 5000회를 통과한 안전설계로 품질의 차별성을 높였습니다. 고령자, 어린이, 임산부, 장애인, 반려동물까지 모두 대피가 가능하지만 휠체어 장애인의 대피에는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개정 건축법 시행령에 의거 승강식 피난기 설치 시 면적 제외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대피 공간 또는 발코니 바닥 면적을 세대별 3제곱미터까지 미산입되기 때문에 아파트 면적이 한 편 정도 늘어납니다. 따라서 시공사 입장에서는 아파트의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고 입주자 입장에서는 재산 가치가 상승해 서로 윈윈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